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이 영상은 광고를 포함하지 않습니다.
아파.
야생에서 여우는 잡식성 동물로 쥐, 닭, 토끼, 오리, 물고기, 개구리 같은 작은 동물을 사냥해서 먹거나 때때로 과일이나 채소를 먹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집에서 사는 루비는 무엇을 먹을까요? 루비는 생식을 주식으로 먹어요. 하지만 소를 주면 냄새만 맡고 먹지 않아요.
먹던 게 아니야.
양을 줘도 냄새만 맡다가 먹지 않아요.
그것도 아니야?
그렇다면 오리는 어떨까요?
먹어.
오리도 냄새만 맡다가 루비는 원래 소, 양, 오리 모두 안 먹는데 오늘은 웬일인지 먹네요. 역시 오리도 잘 안 먹어요. 과연 닭은 먹을까요? 다행히 닭은 루비가 아주 좋아해요. 이렇게 루비는 식성이 까다로워서 입맛에 맞는 생식을 찾는데 오래 걸렸어요. 입맛이 까다로운데도 불구하고 생식을 주식으로 주는 이유는 사료에서 얻을 수 없는 다양한 필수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고 체내 흡수율이 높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기생충, 살모넬라, 대장균 감염과 뼈 같은 이물로 인한 소화기 손상 등의 위험이 존재하기 때문에 면역력이 약한 어린이 시절엔 사료를 주식으로 먹었고
안 먹어? 먹어, 먹어.
루비가 면역력을 갖춘 어른이 되고 생식을 먹이기 시작했어요. 그래도 부패와 감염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서 위생관리와 신선도 유지에 노력하고 있어요. 또 한 달에 한 번씩 꼭 구충제를 먹이고 있어요.
아이고 맛있어.
루비는 생식 이외에도 고양이 사료와 강아지 사료도 먹고 있어요. 생식은 상온에 오래 둘 수 없고 단백질 위주라 단백질 외에 다른 영양소를 언제든지 보충하라고 사료를 자율배식으로 주고 있어요. 여우는 갯가이지만 고양이처럼 체내에서 타우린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적기 때문에 타우린을 함유한 고양이 사료 위주로 먹어야 해요. 하지만 고양이 사료는 강아지 사료에 비해 구리와 비타민 디 등 일부 영양소의 비율이 낮아서 구루병 예방을 위해 강아지 사료도 꼭 먹어야 해요. 또 여우는 자신의 몸을 그루밍해서 청결을 유지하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소량의 털을 먹고 가끔 헤어볼을 토할 때가 있어요. 힘겹게 토하는 모습이 마음 아파서 헤어볼 영양제를 먹이고 있어요.
앉아.
루비는 헤어볼 영양제를 아주 좋아해요.
아이고 맛있어.
그래서 더 재밌게 먹으라고 사료와 간식을 함께 잘 섞은 뒤 장난감에 넣고 얼려주고 있어요.
응? 아이고 맛있어.
체내에 헤어볼이 쌓이게 되면 장폐색의 원인이 될 뿐만 아니라 잦은 헤어볼 구토는 위, 장, 식도의 점막을 손상시켜 소화기계 염증과 장애가 생기게 돼요. 이렇게 장난감을 이용해 주게 되면 던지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신나게 놀면서 헤어볼을 예방할 수 있어요. 다른 영양제로는 유산균과 타우린을 먹여요. 유산균은 공복토 방지와 장 건강을 위해 먹여요.
먹고 싶어? 배고파?
타우린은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면 눈과 심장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먹이고 있어요.
아이고 배고파. 가자. 먹으러 가자. 앉아. 루비 앉아. 아이고 앉았어. 줄게 이제.
루비는 캣밀크도 먹고 있어요. 캣밀크는 충분한 수분 공급을 해주고 뼈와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줘서 하루에 오십 밀리리터씩 먹이고 있어요. 그리고 치아 건강을 위해 치석 제거껌을 주고 있어요. 치석 제거껌은 그냥 주면 물고 가서 숨기기 때문에 루비가 좋아하는 치약을 발라서 주고 있어요. 치석을 방치하게 되면 구내염, 치주염과 같은 여러가지 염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치석이 쌓이기 전부터 관리를 하고 있어요.
뭐? 아이고 맛있어.
여우는 높이 점프를 해서 사냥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요. 또 높은 곳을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관절 영양제를 먹이고 있어요. 관절 영양제는 하루에 두 번, 아침 저녁으로 하나씩 먹이고 있어요.
앉아.
루비의 어깨가 아팠던 적이 있어서 더욱더 신경 써서 관리하고 있어요.
아이고 맛있어.
마지막으로 루비가 가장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간식은 놀거나 개인기 훈련할 때 먹이고 있어요.
옳지. 루비 이리 와. 루비. 이리 와. 뒤로. 아니. <laughs> 아니 이거 아니라고.
이외에도 수제 간식을 만들어 먹이거나
루비 앉았어? 호박부터 먹을래? 호박. 줄게 줄게. 너 거야 너 거야.
신선한 야채나 과일도 먹여요.
앉아. <laughs> 잘 먹네.
가끔은 시중에서 파는 간식도 사서 먹이고 있어요. 루비가 먹는 모든 걸 계산해 보자면 생식 이천삼백사십 원, 사료 육백구십 원, 헤어볼 영양제 구백사십삼 원, 유산균 팔백팔십이 원, 타우린 구십 원, 캣밀크 사백사십칠 원, 치석 제거껌 칠백십오 원, 관절영양제 사백삼 원, 다 합치면 약 육천오백 원. 한 달 기준으로 계산해 보자면 십구만 오천 원의 식비를 지출하고 있어요. 오늘은 루비의 식단과 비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루비는 식단이 까다로울 뿐만 아니라 챙겨줘야 할 것도 어마어마하게 많죠. 이렇게 여우와 함께하는 건 애정과 시간도 많이 필요하지만 여우에 대한 많은 지식과 경제력도 필요해요. 특히 특수동물의 경우 입양을 더욱 신중하게 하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밥그릇이 밀려? 아이고 맛있어. 뒤에. 아이고 밥그릇이 자꾸 밀려. 잡아줄게. 이거 먹어봐. 루비. 어, 일로 와. 올라와. 이리 와.